정의역이 1 이상 81 이하인 함수. 자, 이거 치환하는 문제네요. 그죠? 그럼 이 부분을 고치면은 로그 3이 마이너스 1제곱 되니까 마이너스 로그 3x 이렇게 됩니다. 는 마이너스 로그 3x의 제곱 더하기 2 로그 3x 플러스 10이 됩니다. 로그 3x를 t로 치환을 합시다. 치환을 하면은 로그 3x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거 t가 되고 x가 되고 0이 되죠. 이러한 그래프가 되겠죠. 1, 1대 0 이렇게 됩니다. 지금 보면은 정의역이 1 이상, 그럼 여기 81이죠. 자, 81이 되면은 3의 4제곱이잖아요. 그죠? 4가 됩니다. 그죠? 여기서까지 바뀌죠. 그러면 x값이 1 이상 81 이하일 때 t의 범위를 정해줘야 되는 거예요. T의 범위는 0 이상 t 4 이하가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변하게 되는 거잖아요. 됐죠? T의 범위를 구했으니까 여기를 이제 t로 치환을 하게 되면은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0 이래 놓고 이거는 이제부터 0 이상 t 정의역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는 마이너스 완전 제곱꼴로 고칩시다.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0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1이니까 플러스 11. 자, 이 그래프는 음수니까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고 여기는 t는 1일 때 11이 됩니다. 그럼 0, 0 이랬으니까 0하고 4 거리를 따져갖고 표현을 하면 되겠죠. 간략하게 여기가 x는 0이면은 4는 한 이쯤 되겠죠. 거리상 t로 t는 0, 요렇게 좀 세심하게 0, t는 4. 거리가 뭐 이렇게 많이 떨어졌잖아요. 좀 떨어지고, 그죠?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죠. 그래프가 여기서 이렇게 됩니다. 최대값은 이제 이렇게 t는 1일 때 11 됩니다. 이것이 최대값이 되네. 자, 최소값은 t는 4일 때겠네. T는 4일 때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의 제곱 9 플러스 12는 2. 이것이 최소값이 되죠. 여기가 2.
이것이 최소값. M 플러스 M을 구해랬잖아요. 는 하고 최대값 11이 되고 그 다음에 최소값 플러스 2가 됩니다. 자, 이거 더하기 결과는 13이 되죠.